네. 검찰은 결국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지금부터 1시간 전쯤이었는데요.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습니다. 혐의는 18가지에 달한다고 합니다. 뇌물수수, 배임, 횡령 뭐 여러 가지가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공은 이제 법원으로 넘어갔는데 과연 구속영장이 발부되는 걸까요? 자, 이 문제 지금부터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최강욱 변호사 연결하죠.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예, 예.
당연한 귀결이라고 보십니까?
그럼요. 뭐, 만시지탄 사필 규정이 <laughs> 딱 들어맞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렇게 판단하시는 근거를 좀 말씀해 주십시오.
일단 구속영장이 청구돼야 하는, 그러니까 검찰의 수사 결과가 언론을 통해서 일부 알려졌지만, 범죄의 중대성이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심각하고요.
예. 네.
그다음에 본인이 사실관계 일체를 지금 부인하다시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1억 원 정도 인정했다고 하는데 그것도 사실상 내용은 지금 부인하고 있는 거고요.
예.
그러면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고 봐야 되는 것이고, 형사사법의 기본 원칙에 의하면 당연히 구속영장을 청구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러면 공이 법원으로 넘어갔는데 영장 발부 여부는 어떻게 전망을 하세요?
예, 저는 뭐 발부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럼 확신의 근거도 말씀해 주시면 똑같은 이유입니까? 지금 말씀하신? 바로?
네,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구속영장 발부의 요건을 충족하고 있고요.
예.
그다음에 법원이 영장을 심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점적으로 들여다보는 것은 범죄 혐의가 어느 정도 소명되고 있느냐라는 걸 우선적으로 보죠.
네. 예. 예.
그런데 지금 저희가 쭉 그 보도를 통해서 접했습니다마는 측근이나 핵심 신복들이 전부 자수서를 제출하는 형태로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고 또 이제 다스의 실소유주 등 기타 문제의 모든 것이 다 이명박 씨가 주범이다라는 진술을 다 한 상태입니다.
오늘 오후에는 사위까지 자수서 냈다는 보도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예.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건 못 봤는데, 예.
예. 예. 5억 원. 예.
자수서라고 하는 거는 범행을 인정하는 사람이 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예, 나도 범인이다.
예.
그런데 내가 혼자 한 게 아니라 주범이 시켜서 했다. 이 얘기를 한 겁니다.
그 5억 원 전달됐다는 의혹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 전달을 했다라는 자수서를 제출을 한 것으로.
네.
그러니까 피의자로 입건된 후에 자수서를 사위가 냈다는 이런 보도가 오늘 있었습니다.
아하. 아하, 네네. 네.
이렇게 되어버리면 뭐 재판에서 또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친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그러니까 뭐, 법원 입장에서 볼 때야, 그 형, 조카, 아들, 사위, 또 부인까지 관련이 돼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다 인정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네. 예.
그럼 범죄 혐의는 소명된 거고요.
예. 예.
그 다음에 피의자의 태도가 어떤가를 봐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면 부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범죄의 중대성에 비추어 볼 때 증거인멸의 우려가 심각하다.
네. 예.
이렇게 해서 영장을 발부하는데 논리적으로 뭐 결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뭐 하나만 더 여쭤보죠. 그 부인 김윤옥 여사에 대한 조사도 불가피하다고 보시는 거고요.
그럼요. 예. 왜냐하면 지금 돈을 전달받은 사람이 김윤옥 씨라는 점을 사위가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그것도.
예, 예.
예. 그리고 돈을 준 사람도 그쪽에 요구해서 줬다는 거를 진술을 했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용처가 뭐 어디인지에 대해서 지금 이명박 씨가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하고 지금 맞지 않다는 객관적인 정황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럼 그거는 당연히 받았다고 지목된 본인을 불러서 확인을 해야 될 일인 거죠.
근데 지금 여기서 이건 사법적인 부분이 아니라 어찌 보면 정치적인 질문이 될 수도 있는데요.
네.
지금 김윤옥 여사와 관련된 의혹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지금 보도에 나오고 있는 의혹이 만약에 검찰이 사실로 판단을 했다면 그냥 넘어갈 수도 없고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구속, 불구속을 떠나서 기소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또 한편으로는 그러면 뭐 그 이명박 전 대통령 기소하면서 부인까지 기소하느냐 또 이런 이야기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어떻게 이건 이야기해야 되는 겁니까?
그럼요. 예. 그 구속을 할 때는 부부 간에 동시에 구속하는 거를 좀 피하는 일종의 검찰 내부의 관행이 있습니다.
예, 예,
네. 기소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불구속 기소는 뭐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고요.
예,
그 다음에 피의자로 입건이 된다면 그 진술하는 분의 태도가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검찰도 입장을 정하겠죠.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인정하고 수사에 협조한다면 기소 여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남편처럼 전면 부인으로 일관하면 역시 기소를 해서 법원의 판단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검찰.
네. 그거는 뭐 검찰이 선택의 여지를 아예 그 김윤옥 여사가 뺏어버리는 거네요. 만약에 부인하고 이런다면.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들 시영 씨는 어떻게 될까요, 변호사님?
아들은 아무래도 그 적극적으로 범행에 나서서 뭘 주도한 바는 없기 때문에요.
네. 예, 예.
기소 여부나 구속 여부에 대해서 신중하게 판단을 하겠지만, 그런데 제가 지금 전에 나오는 여러 얘기를 들어보면 이게 최소한 방조범 내지 공범으로서 역할한 지점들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사가 어느 정도 이루어졌는지를 모르겠는데, 만약에 그 부분도 확인이 된다면 교과서적으로는 기소가 함께 돼야지 맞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엊그제 나온 뉴스 하나만 가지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큰아버지가 되는 거죠. 이상은 회장.
네.
이상은 회장의 그 통장 가져오라 해가지고 그 배당금을 받아서 자기 전세금으로 썼다는 거 아닙니까? 수억 원을.
그렇죠. 네네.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아버지는 나는 모르는 일이고 우리 형하고 아들 사이에 있었던 일이다.
네.
회사 안에서 이렇게 지금 진술을 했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은 본인은 이제 그거에까지 어떤 공범으로 엮이고 싶지 않아서 그렇게 얘기를 했을 것 같은데, 그 이시영 씨 입장에서는 본래 이상은 회장 명의로 돼 있는 통장에 들어가는 배당금은 우리 아버지 거니까 통장을 나한테 달라.
예. 예.
그렇게 하고 자기 마음대로 쓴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이거는 최소한을 보더라도 증여인데 세금을 전혀 안 내고 10억이 넘는 돈을 그냥 썼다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기본적으로 조세포탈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예.
그다음에 이게 뭐 100보를 양보해서 이상은 씨 돈이 맞다 라고 치더라도 그럼 남의 돈을 갖다가 왜 함부로 쓰느냐, 이거는 명백한 업무상 횡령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법률적으로도 상당히 이시형 씨도 곤란한 상황에 있는 거고요. 단지 그것이 누구하고 어느 정도 공범관계가 되느냐의 문제만 남은 것이지 교과서적으로는 이시형 씨도 피의자로 입건돼서 그 처벌받는 게 맞습니다.
예. 예. 아까 말씀드렸던 사위도 지금 피의자로 입건된 상태라고 제가 들었는데, 그럼 경우에 따라서 직계가족이 도대체 몇 명이 기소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까, 이러면?
네. 그러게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이런 경우 보셨어요, 변호사님?
이게 일가족이 이렇게 총동원돼가지고 범죄에 관여되고 또 서로의 입장이 다르고, 저는 과거의 사례 중에 떠올렸던 게 노태우 씨가 대통령 임기가 끝나고 나서 내 비자금을 동생한테 맡겨놨었다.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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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동생 노재우 씨는 그런 적 없다 해가지고 두 분이 서로 소송한 적이 있었죠.
예, 예. 아, 맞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laughs> 그때도 둘이 다 무슨 뭐 입건돼가지고 구속되고 처벌받고 돈 문제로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이번 일은 참 하여튼 세계적으로도 잘 없는 일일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니, 그 제 기억에 전두환 그 전 대통령 뭐 동생 경환 씨, 형도 있었는데, 예, 뭐 있었지만 그건 다 별건으로 따로따로 이제 그 사법 처리가 됐던 경우고,
형 기환 씨, 예. 그렇죠. 독자적인 권력형 비리로 그분들은 다 따로따로 사법 처리가 된 거고요.
그러니까,
동시에 이렇게 수사가 이루어진 적은 없었죠.
제 기억에 이런 경우를 본 기억이 없어서 한번 질문을 드려봤는데, 자, 재판에 넘겨진다고 가정을 하고요.
예.
지금 주목해서 봐야 되는 게, 지금 검찰이 영포빌딩 지하 2층을 압수수색을 해가지고 상당량의 문서를 확보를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여기서 결정적인 물증이 많이 나왔다라는 건데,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행정소송을 걸어놨단 말이죠.
네네. 네.
그러니까 결국은 그 분석이 어떻게 나오고 있냐면, 검찰이 부당한 방법으로 증거물을 입수했기 때문에 이건 증거로서 인정될 수 없다라고 재판에서 주장하기 위해서 행정소송까지 간 것 아니냐.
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이 지점은 어떻게 읽어야 되는 겁니까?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워낙 이제 사실관계에 대해서 다투거나 변명할 여지가 없다 보니, 그럴 때 법률가들이 조언하는 것은 이제 절차의 흠결을 문제 삼아라, 이렇게 조언을 하게 되거든요.
예. 아, 예.
그러면은 이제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위법 수집 증거, 예, 예, 는 배제한다는 법칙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뭐
그러니까 이제
복수도과 이론이라고 하는 그거죠, 그게.
네네, 거기에 기대서 이제 그 모양을 만들어 보려고 그런 법률적 시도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요.
그런데 검찰도 그러한 점을 예상해서 맨 처음에 이걸 압수해가지고 왔을 때 대통령 기록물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먼저 판단을 했고요.
예.
그래서 추가로 대통령 기록물 관리법 위반에 대한 영장까지 발부를 받은 상황입니다.
예.
그러면 법원이 이미 이 자료는 증거로서 압수해야 될 가치가 있다라고 먼저 판단을 한 거거든요.
네.
그 단계에서 법원이 이 자료를 가져오는 것 자체가 대통령 기록물을 가져오는 게 불법이라서 안 된다라고 했으면 영장이 안 나왔겠죠. 그러니까 사실상 판단은 이루어진 거고요.
예.
어찌 보면은 굉장히 필요 없는 형식적 트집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궁하다는 얘기라고밖에 안 보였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 측의 그런 시도가 법원에서 받아들일 가능성은 거의 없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판에 준해서 보면 박근혜 전 대통령 측이 검찰의 증거물을 다 부동의하는 바람에 인정하지 않는 바람에 심리가 100번까지 갔던 것 아니겠습니까?
전혀 걱정하지 않습니다. 네. 네.
이렇게 뭐 한참 길어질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재판이?
그렇죠. 재판을 최대한 끌려고 하긴 할 겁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부동의라는 말은 증거에 동의한다고 해서 내가 그 증거를 인정하고 범죄를 자백한다는 말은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증거에 부동의한다는 말은 그 증거가 존재하는데 나는 그 내용을 인정할 수 없다.
네.
내지는 뭐 내가 그렇게 말한 사실이 없다.
네.
아니면 그런 취지가 아니다.
음,
그 다음에 그 사람 얘기는 아마 그런 뜻이 아닌데 검찰이 이쪽으로 몰고 갔을 것이다.
네.
이런 주장을 할 때 이제 그 부동의를 하거든요.
예.
그럼 부동의로 나타나는 효과는 검찰에서 이미 진술을 한번 한 사람을 상대로 법원이 증인신문을 하게 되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조사 과정에서 피의자인 이명박 씨가 본인의 범죄 사실을 전면 부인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네.
논리적으로도 당연히 증거를 부동의해야 되는 거고요.
예.
이제 증인들이 수없이 많이 등장을 하겠죠.
그렇겠죠?
그 증인이라는 사람들이 이제 형제, 뭐 조카, 아들, 그 다음에 그 김희중, 김백준 씨 같은 신복들, 그 다음에 당시에 수하에 있었던 공무원들이 다들 나와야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시간은 좀 걸릴 것 같습니다.
근데 좀 궁금한 게요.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이 검찰 소환 조사를 받던 날 새벽에 그 조서 검토만 한 7시간 걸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이제 꼼꼼하게 조서를 살피고 이제 도장 찍고 나온 거잖아요, 조서에.
네네. 네.
근데 법원 가서 그거를 인정하지 않는 경우도 있나요?
본인은 이제 피의자 신문조서에 날인을 하면 그거는 이제 그 무슨 검찰이 고문을 했다는 주장을 하지 않는 한 그건 증거로 채택이 되는 거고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이건 이제 참고인들의 얘기죠. 여타의 공범들이나 참고인들에 관한 진술은 자기가 얘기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소위 법이 말하는 전문 증거가 되는 거고요.
네. 네. 아, 예.
예, 직접 증거가 아니고 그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알고 있다, 내가 이렇게 했다 이런 말을 하는 거 아닙니까?
네네.
이제 그럴 때는 형사소송법상 증거에 동의하는지 여부를 확인하게 되고 그게 동의를 하지 않으면 증인신문을 해야 하고요.
예. 네.
그리고 증인신문 과정에서 본인이 진술한 내용이 적혀있는 서면을 검사가 제시합니다.
음,
그러면 그 진술을 했던 사람이 아, 이거 내가 말했던 거 맞다.
네.
그리고 내가 확인하고 도장 찍은 거 맞다. 이러면은 또 증거로 채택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 그거는 반드시 증인으로 출석해서 인정을 해야만 하기 때문에 절차를 거치게 되는 겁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뭐 재판 전망 이야기 나왔으니까 가장 첨예하게 맞붙을 대목이 어디라고 보세요? 변호사님 어떻게 전망하세요?
이제 뇌물죄를 많이 기본적으로 다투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정치자금이라고 주장하면서, 왜냐하면 대통령이 되기 전에 받은 돈도 꽤 있으니까요.
예. 그렇죠. 예.
그러면서 공소시효가 완성됐다고 하면서 액수를 빼려고 할 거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뭐 대가성이나 직무 관련성이 없다라는 주장을 하면서 이거는 대통령으로서 한 게 아니고 뭐 후보 때 한 것이고 뭐 다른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한 것이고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예.
이게 왜 그걸 가지고 심하게 다툴 것 같냐면 뇌물죄가 지금 법정형이 제일 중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1억 원만 넘어도 징역 10년 이상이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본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 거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걸 최대한 많이 다툴 것 같습니다.
좀 이건 단순하지 못한 근본적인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지금까지 많은 국민들이 다스는 누구 겁니까? 물어본 거잖아요.
네.
그리고 법원 판결에서 다스는 MB 겁니다라고 법원 판결이 나온다고 가정을 해보죠.
네.
그럼 이제 그다음부터 다스는 공식적으로 MB께 되는 겁니까? 변호사님?
뭐 공식적으로 다스가 누구 거다라고 뭐 <laughs> 정해주는 거야 없겠지만 법원이 그렇게 판단을 하면 법적인 판단으로 다스의 실소유주가 입증이 되는 거고요.
네. 네.
실소유주라고 하는 게 법원이 판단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주식은 명의신탁으로, 그러니까 다른 사람 이름으로 이름을 소유자를 적어놓는 게 인정이 되거든요. 부동산과 달리.
아, 그런가요? 네.
예. 그러니까 부동산은 실명거래법이 채택된 이후에 등기가 돼 있는 사람이 소유자잖아요.
네. 예.
근데 주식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 법원이 그 판단을 하면 그건 공신력 있는 판단이 되고 다른 사건이나 재판에서도 그 사실관계를 전제로 이제 다 판단을 하는 거죠.
아. 예.
그러니까 사실상 공공의 선언을 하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네.
확정하는. 네.
그래요. 마지막으로 어떤 의원은 이렇게 주장을 하시던데요. 만약에 그 법원 판결에서 다스가 MB 것으로 확정이 된다면 결과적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은 2007년 대선 때 재선 허위 신고한 거 아니냐.
네. 그렇죠. 네.
부정선거 아니냐 이렇게까지 주장을 하는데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그거는 이제 <laughs> 공직자 윤리법하고 기본적으로 관련이 있는 거라서요.
예.
예, 그 본인이 허위 사실을 얘기해가지고 그게 이제 그 선거의 당락에 영향을 미쳤다. 그러니까 상대 후보에 대한 허위 사실을 얘기하는 거는 비방이 돼서 선거법 위반이 돼서 부정선거로 해당이 되고 당선 무효가 되기도 하는데요.
네. 네.
자기가 자기 일에 대해서 <laughs> 거짓말하는 거는 <laughs> 네, 근데 하여튼 서울시장 때부터도 이미 재산 등록 대상자였고요.
아, 그런가요? 네. 네.
그 전에 국회의원 때부터 그랬기 때문에 이거는 뭐 공직자로서의 도덕적인 기반이 완전히 완벽하게 무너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 뭐 버스 지나간 다음에 쓸데없는 질문인 것 같지만 사실은 원칙적으로 또 짚어야 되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한번 질문 드려봤습니다, 변호사님.
네네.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최강욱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보도에 나오고 있는 의혹이 만약에 검찰이 사실로 판단을 했다면 그냥 넘어갈 수도 없고요. 그러니까 구속, 불구속을 떠나서 기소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또 한편으로는 그러면 뭐 그 이명박 전 대통령 기소하면서 부인까지 기소하느냐 또 이런 이야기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어떻게 이건 이야기해야 되는 겁니까?
그럼요. 예. 그 구속을 할 때는 부부 간에 동시에 구속하는 거를 좀 피하는 일종의 검찰 내부의 관행이 있습니다.
예, 예,
네. 기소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불구속 기소는 뭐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고요.
예,
그 다음에 피의자로 입건이 된다면 그 진술하는 분의 태도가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검찰도 입장을 정하겠죠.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인정하고 수사에 협조한다면 기소 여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남편처럼 전면 부인으로 일관하면 역시 기소를 해서 법원의 판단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검찰.
네. 그거는 뭐 검찰이 선택의 여지를 아예 그 김윤옥 여사가 뺏어버리는 거네요. 만약에 부인하고 이런다면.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들 시영 씨는 어떻게 될까요, 변호사님?
아들은 아무래도 적극적으로 범행에 나서서 뭘 주도한 바는 없기 때문에요.
네. 예, 예.
기소 여부나 구속 여부에 대해서 신중하게 판단을 하겠지만, 그런데 제가 지금, 네.
네. 이렇게 되어버리면 뭐 재판에서 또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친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그러니까 법원 입장에서 볼 때야, 형, 조카, 아들, 사위, 또 부인까지 관련이 돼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다 인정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네. 예.
그럼 범죄 혐의는 소명된 거고요.
예. 예.
그 다음에 피의자의 태도가 어떤가를 봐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면 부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범죄의 중대성에 비추어 볼 때 증거인멸의 우려가 심각하다.
네. 예.
이렇게 해서 영장을 발부하는데 논리적으로 뭐 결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뭐 하나만 더 여쭤보죠. 그 부인 김윤옥 여사에 대한 조사도 불가피하다고 보시는 거고요.
그럼요. 예. 왜냐하면 지금 돈을 전달받은 사람이 김윤옥 씨라는 점을 사위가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그것도.
예, 예.
예. 그리고 돈을 준 사람도 그쪽에 요구해서 줬다는 거를 진술을 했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용처가 뭐 어디인지에 대해서 지금 이명박 씨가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하고 지금 맞지 않다는 객관적인 정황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럼 그거는 당연히 받았다고 지목된 본인을 불러서 확인을 해야 될 일인 거죠.
근데 지금 여기서 이건 사법적인 부분이 아니라 어찌 보면 정치적인 질문이 될 수도 있는데요.
네.
지금 김윤옥 여사와 관련된 의혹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네.
네.
검찰은 결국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지금부터 1시간 전쯤이었는데요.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습니다. 혐의는 18가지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뇌물수수, 배임, 횡령, 뭐 여러 가지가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공은 이제 법원으로 넘어갔는데 과연 구속영장이 발부되는 걸까요? 자, 이 문제 지금부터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최강욱 변호사 연결하죠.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예, 예.
당연한 귀결이라고 보십니까?
그럼요. 뭐 만시지탄 사필귀정이 <laughs> 딱 들어맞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렇게 판단하시는 근거를 좀 말씀해 주십시오.
일단 구속영장이 청구돼야 하는, 그러니까 검찰의 수사 결과가 언론을 통해서 일부 알려졌지만 범죄의 중대성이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심각하고요.
예. 네.
그다음에 본인이 사실관계 일체를 지금 부인하다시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1억 원 정도 인정했다고 하는데 그것도 사실상 내용은 지금 부인하고 있는 거고요.
예.
그러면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고 봐야 되는 것이고, 형사사법의 기본 원칙에 의하면 당연히 구속영장을 청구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러면 공이 법원으로 넘어갔는데 영장 발부 여부는 어떻게 전망을 하세요?
예, 저는 뭐 발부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럼 확신의 근거도 말씀해 주시면 똑같은 이유입니까? 지금 말씀하신? 바로?
네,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구속영장 발부의 요건을 충족하고 있고요.
예.
그다음에 법원이 영장을 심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점적으로 들여다보는 것은 범죄 혐의가 어느 정도 소명되고 있느냐라는 걸 우선적으로 보죠.
네. 예. 예.
그런데 지금 저희가 쭉 그 보도를 통해서 접했습니다마는 측근이나 핵심 신복들이 전부 자수서를 제출하는 형태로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고 또 다스의 실소유주 등 기타 문제의 모든 것이 다 이명박 씨가 주범이다라는 진술을 다 한 상태입니다.
오늘 오후에는 사위까지 자수서 냈다는 보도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예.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건 못 봤는데, 예.
예. 예. 5억 원, 예.
자수서라고 하는 거는 범행을 인정하는 사람이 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예, 나도 범인이다.
예.
그런데 내가 혼자 한 게 아니라 주범이 시켜서 했다. 이 얘기를 한 겁니다.
그 5억 원 전달됐다는 의혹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 전달을 했다라는 자수서를 제출을 한 것으로.
네.
그러니까 피의자로 입건된 후에 자수서를 사위가 냈다는 이런 보도가 오늘 있었습니다.
아하. 아하, 네네. 지금 전에 나오는 여러 얘기를 들어보면 이게 최소한 방조범 내지 공범으로서 역할한 지점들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사가 어느 정도 이루어졌는지를 모르겠는데 만약에 그 부분도 확인이 된다면 교과서적으로는 기소가 함께 돼야지 맞.
아니, 그러니까 엊그제 나온 뉴스 하나만 가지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큰아버지가 되는 거죠. 이상은 회장.
네.
이상은 회장의 그 통장 가져오라 해가지고 그 배당금을 받아서 자기 전세금으로 썼다는 거 아닙니까? 수억 원을.
그렇죠. 네네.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아버지는 나는 모르는 일이고 우리 형하고 아들 사이에 있었던 일이다.
네.
회사 안에서 이렇게 지금 진술을 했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은 본인은 이제 그거에까지 어떤 공범으로 엮이고 싶지 않아서 그렇게 얘기를 했을 것 같은데 그 이시영 씨 입장에서는 본래 이상은 회장 명의로 돼 있는 통장에 들어가는 배당금은 우리 아버지 거니까 통장을 나한테 달라.
예. 예.
그렇게 하고 자기 마음대로 쓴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이거는 최소한을 보더라도 증여인데 세금을 전혀 안 내고 10억이 넘는 돈을 그냥 썼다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기본적으로 조세포탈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어휴. 예.
그다음에 이게 뭐